대림절 셋째 주일 맞이해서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이사야서 전체 말씀에 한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절망이 희망으로 바뀌어지고 슬픔이 기쁨으로 바뀌어지고 어둠이 빛으로 바뀌어진다. 특징이 있습니다. 이사야서 전체 말씀 속에 이런 특징이 있어요. 물론 이사야서만 그런 것이 아니죠. 창세기서부터 저 요한계시록에 이르기까지 바뀌어지는 하나님의 역사가 곳곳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사야서 말씀에 보니까 이사야서 말씀에 그런 부분이 많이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 찾아볼 수는 없고 중요한 말씀만 화면을 통해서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9장 말씀인데요. 전에 고통받던 자들에게는 흑암이 없으리로다. 고통으로 힘들었던 사람들이 그 고통에서 벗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고통이 벗어나게, 절망 벗어나서 희망으로, 슬픔 벗어나서 기쁨으로. 또 있지요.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이 멸시를 당하게 하셨더니 후에는 이방의 갈릴리를 어떻게 해요? 영화롭게. 멸시당하면서 살았어요. 조롱받으면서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영광을 누리게 된다. 바뀌어지잖아요. 바뀌어져요. 또 보십시오. 광야가 어떻게 됩니까? 광야가 아름다운 밭이 되며 광야에 물이 없기 때문에 곡식이 자라지 못해요. 그래서 힘든 거죠. 그러나 이제는 광야가 곡식이 자라는 기름진 땅으로 바뀐다. 바뀌어지잖아요. 그 말씀이에요. 또 보실 텐데요. 35장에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사막인데 광야인데 어떻게 시냇물이 흐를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바뀌어진다는 거예요. 바뀌어진다.
황폐한 성읍들을 사람 살 곳이 되게 할 것임이라. 모든 게 망가져서 사람이 살 수가 없어요. 그런데 바뀌어져요. 사람이 살 수 있는 기름진 땅으로 바뀌어집니다. 내게서 날 자들이 오래 황폐된 곳들을 다시 세울 것이며, 황폐한 땅 다 무너졌다니까요. 그런데 그들의 자녀들이 그 땅을 기름진 땅으로, 무너진 건물을 다시 세운다. 이사야서 말씀이라 말입니다. 궁금한 게 있는 거예요. 이런 축복의 말씀이 우리 삶에 이루어지기 위해서 우리는 어떤 신앙으로 살아야 할까? 이게 또 궁금해지는 거예요. 좋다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슬픔을 기쁨으로, 어둠을 빛으로 하나님께서 바꿔주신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하나님의 은혜, 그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 삶에 이루어져야 되잖아요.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을 믿는 나는 어떤 신앙으로 살아야 할까? 세 가지 단계를 말씀을 드릴 겁니다. 첫째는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사모하는 거예요. 간절히 사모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요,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들어가야 돼요. 말씀 속으로 들어갑니다. 셋째는요, 그 말씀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말씀 속으로 들어가서 내가 받았던 은혜, 그것을 있잖아요. 마지막 세 번째 단계에서 그 말씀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차례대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첫째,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 이게 출발이 돼야 돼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누가복음 13장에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셔요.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너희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을 모두에게 주고 싶었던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그런데 예수님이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왜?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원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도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을 그들에게 줄 수 없었다는 거예요. 심지어 있잖아요. 예수님께서 어린 시절을 어디서 보내셨느냐? 나사렛 지역입니다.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예수님께서 어린 시절 거기서 지내셨거든요. 그런데 그 동네에서는 단 하나의 기적도 예수님이 일으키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이 자란 동네니까, 예수님이 자란 동네니까 거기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쏟아줘야 되는 거잖아요. 예수님이 어린 시절에 거기서 자랬으니까. 그런데 안 그러셨어요. 왜? 성경에 있어요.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믿지 않은 거예요. 원하지 않는 거예요. 예수님이 주시는 축복, 예수님이 주시는 은혜, 그것을 그들이 원하지 않았어요. 믿지도 않았고 원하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안 하셨다는 겁니다. 못하신 것이 아니라, 이 부분이 중요해요. 못하신 것이 아니라 안 하신 거예요. 못하는 것은 능력이 없으니까 못하는 거죠. 못하는 것과 안 하는 것은 다른 거예요. 예수님은 못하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안 하셨다니까요. 누가복음 4장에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예수께서 그들 가운데로 지나서 가시니라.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주기 위해서 그들 곁으로 갔어요. 그들 곁으로. 그런데 그냥 지나가 버리셨어요. 왜 그들 곁으로 갔느냐? 주고 싶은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예수님이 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들에게로 가고 있는 거예요. 가서 보니까 그들이 원하지 않아요. 그래서 예수님 그냥 지나가 버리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으려면 첫 번째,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사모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믿으니까, 예수님을 믿으니까, 그리고 예배를 드리니까, 그리고 찬양을 하고, 그리고 기도를 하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겠죠. 그런데요, 정도의 차이가 있는 거예요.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냥 사모하는 것하고 이거 아니면 아무것도 내가 할 수가 없다. 좀 다르다 말입니다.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좀 다르거든요. 하나님의 은혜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내 병을 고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것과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죽기 직전이거든요. 죽기 직전이거든요. 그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것, 이거 좀 다르다 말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처럼 그런 갈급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을 내가 사모합니다. 그게 첫 번째예요.
그리고 있잖아요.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갈망하는 사람들은 자동적으로 어디로 가느냐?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들어갑니다. 이게 자동이에요, 자동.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축복을 그렇게 간절히 사모하잖아요. 자동적으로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들어가요. 왜 그런 줄 아세요? 하나님에 관한 모든 정보가 그 말씀에 있거든요. 하나님에 관한 모든 정보가 그 성경에 있는 거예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말씀이 능력이에요. 빛이 있으라 빛이 있잖아요. 이걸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흘러가, 물이 흐르듯이 흐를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간절히 사모합니다. 갈망합니다. 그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들어가요. 왜? 하나님에 관한 모든 정보가 거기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입니다. 그걸 알기에 그리 들어갑니다. 6절 7절 말씀을 여러분 들어보십시오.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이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듦은. 그렇죠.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듭니다. 영원한 것이 없거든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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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들어간다 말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 8절 말씀 들어보십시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모든 게 시드는 거예요. 모든 게 시드는 거예요. 풀과 꽃, 모든 것, 모든 것. 이 세상의 모든 것이 점점 점점 시들어 가거든요. 그런데 점점 점점 시들지 않는 그 한 가지가 있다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는 겁니다. 그 의미가 뭘까? 자, 화면을 통해서 현대인의 성경 보실 텐데 8절 말씀을 이렇게 해석한 건데 이게 맞는 거예요. 잘 보십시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지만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언제까지나 효력을 발생하고 그대로 이루어진다. 하나님의 말씀이 영원히 선다는 것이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그 말씀대로 이루어진다. 말씀을 드렸죠? 빛이 있으라. 그러니까 빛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조금 더 확실한 말씀이 이사야 55장에 있는데 화면을 통해서 보십니다.
이는 비와 눈이 하늘로부터 내려서 그리로 되돌아가지 아니하고 땅을 적셔서 싹이 나게 하여 먹는 자에게는 양식을 줌과 같이 내 입에서 나가는 말도 이와 같이 헛되이 내게로 되돌아오지 아니하고 나의 기뻐하는 뜻을 이루며. 여러분, 그림이 그려지잖아요. 하늘에서 비가 와요. 그 비가 어디로 사라지지 않고 땅에 떨어집니다. 그리고 그 비로 인해, 땅에 떨어진 그 비로 인해 곡식이 자랍니다. 그것이 앞에서 하나님께서 설명을 하고 그림처럼 설명을 하시는 거예요. 아, 하늘에서 비가 떨어지지 않느냐? 그 비가 사라지지 않는다. 땅에 떨어져서 곡식이 땅에 떨어진 그 비, 그 물을 먹고 곡식이 자란다. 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 다음 말씀이라니까요. 내 입에서 나오는 말, 그와 같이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은 어디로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내 삶에 떨어져서 그 말씀의 역사를 경험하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그러기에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려면 두 번째 단계 여기로 있잖아요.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속으로 들어갑니다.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첫 번째는 뭡니까? 간절한 마음이 있어요. 간절한 마음이 있어요. 아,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셨으면 좋겠다. 그 정도가 아니라니까요. 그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이 아니면 못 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축복을 갈급한 심령으로 간절히 사모합니다. 내가 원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은 자동적으로 어디로 들어가게 된다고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들어갑니다. 거기에 하나님에 관한 모든 정보가 있고 하나님의 말씀은 그 말씀 그대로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말씀 그 자체가 하나님의 능력이라 말입니다. 거기까지 가는 거예요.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단계가 있습니다. 그 단계는 어디로 가는 거냐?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우리 가정에 이런 어려움이 있어요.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내 아들을, 내 딸을 하나님이 지켜주세요. 기도한다 말입니다. 우리의 현실, 내가 당하고 있는 현실, 이 현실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거든요. 하나님, 오늘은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어제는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내일 뭔가를 해야 될 텐데요. 내 현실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거든요. 그런데 거기 중요한 것이 그 중간중간 기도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창세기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잖아요. 하나님이 창세기에서 이렇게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내게 그 은혜를 주세요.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에스겔서 36장 말씀을 드렸는데 이 말씀 기도에 관한 아주 중요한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황폐한 땅을 에덴 동산으로 만들어 주신다. 여러분 화면을 통해서 보실까요? 에스겔서 36장이에요. 이 땅이 황폐하더니 이제는 에덴 동산같이 되었고. 그렇죠. 황폐한 땅인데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에덴 동산으로 바꿔지도록 하나님이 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부분들이 너무너무 궁금하고 너무너무 이상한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해주겠다고 하시면 그냥 하나님이 그냥 해주시면 되는 거잖아요. 하나님이 성경에 그렇게 기록해 두었으니까, 하나님이 그냥 성경에 기록해 두셨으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이 기록해 주신 대로 그대로 그냥 이루어지면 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조건을 지금 만들어 두신 겁니다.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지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너무너무 중요하잖아요. 성경 말씀에 하나님께서 이런 축복 저런 축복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로 하여금 그 성경에 기록하게 하셨는데, 그게 실제로 우리의 삶에, 자기의 삶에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그렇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뒤집어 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하나님이 그런 말씀을 기록하셨지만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도 줄 수 없다는 거예요. 줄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러셨어요. 하나님이. 그러니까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록해 놓으신 말씀, 그 말씀을 내가 읽습니다. 그리고 내가 그 말씀을 설교를 통해서 듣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는 겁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 그랬으니까 하나님 여기에 기록된 대로, 이 에스겔서에 기록된 대로 이대로 이것이 내 삶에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이 해주세요. 하나님이 해주세요. 그렇게 매달리는 거예요. 어떻게 기도하면 좋을까? 사도행전 7장에 보니까 베레아의 성도들이 어떤 신앙으로 살았는지 그 말씀이 있어요. 사도행전 17장 11절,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그렇죠. 여기 나오잖아요 지금. 첫 번째는 뭐예요? 간절한 마음인 거예요. 간절한 마음인 거예요. 거기서부터 출발이 됩니다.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그 다음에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궁금한 겁니다. 성경에 이런 말씀까지 있었구나. 하나님께서 이렇게까지 역사하셨구나. 이게 궁금한 거예요. 궁금한 거예요. 아, 어떻게 되는 것이지? 이런 역사가, 이런 기적이 어떻게 일어난 것이지?
내가 어떤 신앙으로 살면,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이 사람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하나님이 내게 주실까? 이게 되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이게 말씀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말씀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자, 보실까요, 여러분? 창세기 26장, 창세기 26장을 읽다가 이삭에 관한 말씀을 읽게 됐어요. 보게 되었어요. 이삭에 관한 말씀이. 쭉 읽어가다 보니까 이삭이 농사를 지었는데 100배의 열매를 거두었다는 겁니다. 여기서 멈추게 되는 거예요. 어떻게 이삭이 100배의 열매를 거두게 되었을까? 나는 10배, 아니 20배, 그 정도도 되면 좋을 텐데 나는 그렇게 안 된다 말입니다. 그래서 이삭은 100배의 열매를 거둔 거예요. 이삭이 어떤 신앙으로 살았기에 하나님이 이삭에게 그런 은혜를 주셨을까? 아, 하나님, 이삭에게만 100배의 열매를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게도 100배 열매를 주세요. 이게 하나님의 말씀을 읽다가 멈추게 되는 거예요. 거기서 멈추게 되는 거예요. 이삭이 100배의 열매를 거뒀다. 거기서 멈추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서 어떻게 해요? 그 말씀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말씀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삭에게 100배 열매를 주셨는데 하나님 내게도 주세요. 내가 어떻게 살면, 내가 어떤 신앙으로 살면 하나님이 내게 그렇게 역사하실까요? 창세기의 말씀을 읽다가 요셉에 관한 말씀을 봤어요. 요셉이 얼마나 많은 고생을 합니까? 얼마나 많은 힘든 삶을 삽니까? 나중에는 억울한 누명으로 감옥에 들어가는 겁니다. 다 끝난 거예요. 근데 우리가 아는 대로 점점 점점 창세기의 말씀을 읽어보니까 이 요셉이 나중에는 애굽의 총리가 되거든요. 억울한 누명으로 감옥까지 들어갔던 그가 어떻게 그 마지막 순간, 그 순간에 애굽의 총리가 되었을까? 여기서 멈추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 속으로 들어가요. 말씀 속으로 들어가요. 들어가요. 요셉이 마지막에 영광, 그게 중요하잖아요. 그게 중요해요. 처음은 힘들게 시작돼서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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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아지는 거, 그게 있는 거잖아요. 이런 말씀, 이렇게 역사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세 가지가 있어요. 세 가지. 첫 번째는 뭡니까? 사모하는 거예요. 간절히 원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 단계가 뭡니까? 그 말씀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 이런 신앙의 삶을 살아서 성경 속에 기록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다 받아 누리는 우리 만나교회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약속의 말씀, 그 성경 말씀, 그 말씀을 붙들고 간절히 사모하면서 기도할 것입니다. 아니, 지금까지 그런 신앙으로 살아왔고 앞으로도 그런 신앙으로 살 것입니다. 만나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성경 속에 기록되어진 그 말씀, 그 축복을 우리 교회 성도들에게 내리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